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화 만들 때는 관객 여러분 위해서 만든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사실 참 막연해요. 저희한테는 뭐 500만이다 1000만이다 숫자로만 느껴지고, 근데 이렇게 저희가 힘들고 피곤해도 꼭 무대 인사를 오는 이유가 이렇게 살아있는 실체로서의 관객분들을 직접 만나서 여러분의 생생한 그 표정, 활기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도 이 영화 즐겁게 마음 편하게 웃으면서 즐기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 죽전 오랜만에 왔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죽전 휴게소를 좋아해서 오늘 여기서 무대 인사하는 게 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또 찾아와 주셔서 또 감사드립니다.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주말도 잘 보내시고 더운 여름 잘 건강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너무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저희 영화를 너무 지금 저희가 힘이 되고 300만이 가까워지고 있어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했던 영화 스코어 중에 제일 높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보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하루 <laughs> 잘 마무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내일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항상 힘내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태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감사해요. 극장이 정말 좋네요. 이렇게 큰 관에서 재밌게 <laughs> 그쵸, 죽전이죠. 예. 휴게소 하니까 생각난 건데 저도 죽전 휴게소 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이렇게 영화 보러 나들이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중에서도 아가씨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영화 재밌게 보세요.
예, 도우죽 역할의 조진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고 이 주말 저녁에 이렇게 영화를 찾아주셔서, 이 아가씨 영화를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영화가 이제 마치고 나면은 밖은 좀 후덥지근해요. 그래서 시원한 맥주 한잔 하셨으면 합니다. 저희 오늘 2주차 첫날 무대인사 마지막 일정입니다. 이렇게 뜨겁게 환영해 주시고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뜨거운 열기를 저도 맥주 한 잔으로 식히려 해봅니다. 네. 그래요. 원추. 아무튼 영화 재미나게 맛있게 즐기시고, 그리고 주변에도 입소문 내주시고요. 나는 맨 처음에 이게 뭔지 몰랐어요. 이러면 욕하는 줄 알았습니다. 이게 하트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이 주말에 귀한 걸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뜨거운 관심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안녕히 돌아가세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